안녕하세요. Media Report의 VJ 이예린입니다. 저는 아직도 3월 초 같은데 어느덧 4월 중순이 되었는데요. 신입생들도 재학생들도 이제는 새학기에 조금씩 적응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미디어 리포트의 주제는 미디어인들이 졸업하기 전에 해보고 싶은 한 가지입니다. 누구에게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루고 싶은 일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미디어인들이 해보고 싶은 다양한 활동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저는 학과별 글로벌 탐방단에 꼭 참여해보고 싶은데요. 이번에는 구글이랑 광고 회사를 방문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꼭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지원 조건이 3학기 이상을 다닌 사람부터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이번 학년은 신청을 하지 못했는데 대학에 다니는 동안 꼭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다음 학기에는 꼭 지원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교육봉사나 아니면 그런 재능기부 같은 활동을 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우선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그런 활동을 해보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몸이 불편한 어린이들한테 마찬가지로 한글을 알려주거나 아니면은 놀이교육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졸업하기 전에 하고 싶은 것은 학교에 카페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 카페를 이용하면서 카페에 있는 모든 메뉴를 한 번씩 다 먹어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카페에 가서 보통 한 가지 메뉴만 고집해서 먹는 경우도 많은데 학교를 다닐 때만큼만 그 카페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카페에 있는 모든 메뉴를 다 먹어보는 게 학교를 다닐 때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것이 제 소원입니다.
혼자 여행을 가보고 싶은데요. 제가 걷거나 산 뭐 이런 데 가는 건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까 혼자 여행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여행을 가보고 싶은데 가깝게는 뭐 강원도나 이런 데 가까운 데 가거나 아니면 좀 날 잡아서 제주도 같이 먼 데 가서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서 생활하면서 낯선 사람들과도 친해져 보고 싶고 좋은 경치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어요.
저는 글로벌 탐방단을 정말 가보고 싶은데요. 먼저 학기 중에 여행을 가지 못하는데 동기들과 또 교수님들과 함께 외국에 나간다는 점도 정말 좋고 미디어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이번 졸업하기 전에 글로벌 탐방단을 정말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격정멜로를 하고 싶은데 제가 여고도 나오고 심지어 여대를 왔어요. 그래서 학생 때 이것저것 뭐 있었겠지만 대학생이 되고 성인이 된 만큼 이제 격정멜로 하고 싶습니다. 우리 다 너무 젊지 않나요?